안녕하세요. 하루 꿀팁입니다. 오늘은 평소 자주 틀리는 맞춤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떠해와 어떻게입니다. 어떻게가 올바른 표기법이며 어떻게 해가 줄어든 말입니다. 희한하다와 희한하다입니다. 희한하다가 올바른 표기법이며 매우 드물거나 신기하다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일일이와 일일이입니다. 일일이가 올바른 표기법이며 하나씩 하나씩 일마다 모두라는 뜻입니다. 단출하다와 단출하다입니다. 단출하다가 올바른 표기법이며 식구나 구성원이 많지 않아 홀가분하거나 일이나 차림이 간편하다를 의미합니다. 오늘은 자주 틀리는 맞춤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의 하루 꿀팁이었습니다.